오늘 신우의 컨디션이 그닥 좋지 않아서 그래서 오늘 룰렛을 좀 더 돌려볼까? 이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의 의견을 물어보겠습니다.
네.
음,
여러분 아이디어를 주세요. 룰렛을 이제 이렇게 저희가 토킹하다 돌릴 수도 있지만 게임하다 돌리게 되면 어떤 것들을 넣는 게 좋을까요? 게임하는 룰렛에는 어떤 걸 넣는 게 나을까요?
눈 감고 게임하기?
게임마다 화 안 내기? 그것도 괜찮네. 후니님이 <laughs> 훈수 두기 괜찮다. <clears throat> 시니님 가만히 있기. 후니님 소리 지르지 않기.
게임할 때 한국어 안 쓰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 거는 괜찮겠네요.
네, 게임할 때 한국어 안 쓰기.
음,
그리고 에이에스엠알로 게임하기.
후니님 한 번도 안 죽기 그런 건 불가능합니다.
아, 그, 그거는 룰렛으로 되더라도 돈을 날리게 되는 거예요. <laughs> 아, 모든 대화를 노래로 하기. 그거 괜찮다.
아, 모든 대화 노래로 하기 괜찮다.
아, 요거, 요거 적어놔야겠다. 잠시만요.
모든 대화 노래나 타령으로 하기. 아, 노래로 하기. 모든 대화 노래로 하기. 타령도 노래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거기 잘 지내니? 삼 인칭 대화는 뭐야?
그, 그 애교 부릴 때 본인을 삼 인칭 대화하는 거 있잖아요.
아, 뭐 누구는 누구는 하는 거예요.
네네네.
음, 승훈이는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거.
예, 예.
음, 내가 삼 인칭 대화 좋다. 삼 인칭 대화.
이거예요.
음,
The Ember Fire Axe, another vital tool for any responder.
스위치에서
소방용 도끼를 사용해 저 문을 파괴해보세요.
Use your Ember Fire Axe to break down that door over there. Responders face more dangers than just fire. Electricity from outlets spreads through water. Flip that light switch to get through safely.
왜, 뭐 이렇게 소방관이 이게 뭐 던전이야, 소방서야.
As strong as you are, you can't smash through security doors. Harness the power of electricity to get through. Remember, you can use water to
이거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이거?
어디 계시, 뭐 하시는데요?
spread electricity.
아니, 이게 끊어져 있잖아. 어, 이렇게, 왜 이렇게 잘 걸려요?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이, 아이, 왜 이렇게 잘 걸려요? 지금 벌써 두 개 걸렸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예, 약간, 약간 이렇게 이런 소리 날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삼 분간
이거 왜 이렇게 잘 걸리지?
해피하게 삼 분 반말. 여기 걸리는 게 많아 진짜. 여러분 대체 룰렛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지금 저도 튜토리얼을 끝낸 것 같긴 한데
네, 거기 멀티 멀티 뭐 어쩌고 있지 않아요? 멀티플레이어.
어. 어. <laughs> 유구장창 방송하는 날은 정말 행복해요.
왜 이렇게 못 들어오고 계세요? <laughs>
어 예 정말 행복해요. 그날만 기다리고 있거든요, 여러분. <laughs>
저희 빨리 임무를 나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못 들어오고 계세요?
분 간 해피하게 한 다음에 삼 분 반말이에요.
지금 어디쯤에 계세요?
<laughs> "반말이 먼저였어요."라고 아 블루 블루 오구팔공 님. 하지만 해피한 거 먼저 해도 되잖아요. 육 분간 해피한 거 한 다 한 다음에 반말하도록 할게요. <laughs> 우린 너무 해피하니까요.
<laughs> 아, 어디 보자.
<laughs> 이제 뭐 해야 되지? 아 보자, 보자.
이건 뭐지?
이제 뭐 해야 되지? 이를 눌러 사물을 줍거나 떨어뜨리세요. 에프를 눌러 들고 있는 물건을 던지세요. <laughs> 들고 있는 물건을 던지래.
대체 뭘 하고 계시길래 저렇게 해피하시지?
<laughs> 이제 뭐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Hydro pump!
아. 어 허허.
물이나 받아라!
순서가 뭐가 중요하겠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순서가 뭐가 중요하겠어요. 제가 원하던 해피가 한 해피한데 이거였어요. 아 정말요? <laughs> 왜 뭐가 무섭다니요.
아, 아 이거 너무 재밌다.
저 여러분 여러분 전 지금 굉장히 해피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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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재밌네.
저 굉장히 해피합니다.
계세요?
정말 해피합니다. 아 정말 해피합니다.
아, 이게 너무 재밌다.
아니요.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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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어 이 게임 뭔지 모르겠지만 진짜 진짜 재밌네요. <laughs> 무섭다니요.
아, 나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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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좋네.
낭만 낭만 있는 민초님 무섭다니요.
이거 이거 빨리 어서 이걸 휘두르고 싶다.
그럴 리가 없어요. 전 지금 되게 해피한 상태랍니다. 어 어떻게 같이 게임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어 글쎄요.
이거 어서 휘두르고 싶다고.
음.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휘두르고 싶다고!
어. 이거 다 된 거 아닌가? 어떻게 해야 되지? 어 펀하고 쿨하고 해피하다 볶음구루님.
사다리 서라고 뭐 그런 거 떴어요?
<laughs> 멘트 정말 재밌네요. <laughs> 사 분이나 남았어?
아, 진짜 더럽게 많이 남았구나.
<laughs> 음 음 음. 공포 행복 버전인가요? 그렇지 않아요. 저희는 정말 행복하니까요.
광고는 돈이 아니에요.
<laughs> 등짝이라도 때려줘요.
돈이 되니까요.
약간 무서워요.
아, 뭐지? 이거 출발한 건가?
약간 무서워요. 화곡동 불주명님 님보다 무섭겠어요?
가식적이잖아요. 이게 가식적이라니요.
<laughs> 더럽게 해피하다니요. 선샤인니스트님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굉장히 행복한 상태입니다. <laughs>
천원 고마워요.
벼랑위의 벼랑위의 분녀님 네 천 원 기부 감사합니다.
뭐야, 벌써 시작했잖아. 아, 이게 아니잖아.
<laughs> 기부를 받아봤더니 기분이 정말 좋아졌어요.
잠깐만. 작업 포기. 아, 작업 포기해야겠다.
<laughs> 아. 이제 이 튜토리얼을 어떻게 끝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아 게임을 어 아 무슨 이런 게임이 있지?
메뉴로 돌아가야지. 아, 진짜 더럽게 안 된다.
<laughs> 단업조님 네 나 진짜 인생 최고의 행복을 여기서 느끼는 것 같아 축하드립니다.
초대 코드 빌어먹을 어디 있는 거지?
<laughs>